육십 대 이후 불면증은 흔한 고민으로 잠을 못 자면 몸과 마음이 지치고 생활의 활력이 떨어지지만 수면은 최고의 약이자 젊음을 유지하는 비밀이므로 우리는 오늘 불면을 해결하고 낮잠을 올바르게 활용하는 정답을 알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줄어들고 낮 동안 활동량이 줄어 밤에 잠이 오지 않으며 혈압약이나 당뇨약 같은 약물 부작용이 원인이 되기도 하고 스트레스와 우울감 또한 불면을 부르는데 이러한 원인을 알면 해결 방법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째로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해야 하며, 둘째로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셋째로 스마트폰과 티비 같은 전자기기는 자기 전 피해야 하며, 넷째로 저녁에는 카페인과 술을 삼가고, 다섯째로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낮잠은 반드시 이십 분 이내로 오후 세 시 이전에만 자야 하고 길게 자면 밤잠을 방해하므로 주의해야 하며, 짧은 낮잠은 오히려 뇌와 심장을 회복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올바르게 활용하면 약보다 강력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결국 불면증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생활습관의 문제이므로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숙면을 되찾을 수 있으며, 수면은 약보다 더 강력한 치유의 힘을 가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고, 오늘부터 규칙적인 수면 루틴을 시작한다면 누구나 깊고 편안한 잠을 되찾아 젊음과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육십 대 혈관 나이를 젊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